안녕하세요, 초코밀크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기 모니하늘님 홍보할 건데요. 모니하늘님 이거 여기서 이님 되게 친절하세요. 여기도 되게 친절하시고요. 이렇게 네, 원래 이런 영상 안 보여주는 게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데 홍보 영상이니까 그냥 네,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모니하늘님은 공지 이벤 재참여 안내가 있고 미니트로 맞나? 아무튼 이벤 당첨자 발표, 그리고 후기, 핑크 후기 있고 또 소소한 우편 이벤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조회수는 좀 제가 렉이 많이 걸려서요. 구독자 6명이고요. 6명보다 더 많아야 한 10명 넘었을걸요. 저랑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또 이벤 그거 참여하신다고 해가지고 아마 10명 넘으실 거예요. 이렇게 가입 날짜는 8월 16일에 가입을 하셨네요. 전 핑크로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